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은요. 이 보험 영업처럼 복잡하고 또 섬세한 상담에서 연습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, 그리고 특히 실제 고객을 만나기 전에 실력을 갈고 닦는 것이 왜 필수적인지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특히 인공지능 AI가 어떻게 좀 효과적인 연습 파트너가 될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좀 파헤쳐 보려고 하는데요. 받아보신 자료들을 통해서 AI 롤플레이의 가치를 함께 탐색해 보겠습니다.
네, 특히 보험 영업 같은 거는 뭐랄까 대규모 영업이라고 하잖아요. 메이저 세일즈. 단순히 상품 설명만 하는 게 아니라 고객의 그 숨겨진 니즈를 이렇게 발견하고 해결책의 가치를 딱 설득력 있게 전달해야 하는 상당히 고도의 상담 기술이 필요합니다.
그렇죠. 고도의 기술.
네, 보내주신 자료들에서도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게 그 스핀 셀링 있잖아요.
아, 스핀 셀링이요? 네.
네, 상황, 문제, 시사, 해결 질문. 이걸 통해서 고객 스스로 문제랑 해결의 필요성을 느끼게 하는 검증된 방법론이죠. 이런 전략을 체계적으로 연습하는 게 정말 성공의 핵심이다. 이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
이론적으로는 이해되지만 실제 고객을 상대로 이런 복잡한 전략을 연습하기는 현실적으로 어렵지 않습니까?
네, 어렵죠.
자칫하면 뭐 고객을 잃을 수도 있는 거고요.
맞습니다.
바로 이런 지점에서 이제 AI 역할 기반 롤플레이 이게 좀 필요해지는 것 같습니다. 자료로 보니까 AI가 실제 고객처럼 반응하는 가상 환경에서 이제 상담 연습을 하는 방식이라고 하던데요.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이점들이 있을까요?
아, 네. 몇 가지 아주 결정적인 가치가 있습니다. 첫째는요. 실패가 허용되는 안전하고 반복적인 연습 환경이라는 점입니다.
안전한 환경.
네. 실제 고객 앞에서 실수할까 봐 뭐 걱정할 필요 없이 뭐 고객의 잠재 니즈 파악하는 질문이라든가 해결책 가치를 부각하는 질문 같은 핵심 스킬들 있잖아요.
네네.
이걸 완전히 내 몸에 익을 때까지 그냥 무한정 반복할 수 있는 거죠. 자료에서도 나오지만 이런 안전한 실패가 가능한 환경, 이게 실력 향상에 정말 필수 조건입니다.
아, 실수에 대한 부담 없이 연습할 수 있다는 점은 확실히 이제 중요하겠군요. 네, 그렇다면 연습의 질 자체는 어떤가요? 그냥 단순 반복만으로는 좀 한계가 있을 텐데요.
네, 좋은 지적이십니다. 그게 바로 두 번째 핵심 가치인데요. 검증된 방법론하고 전문가 노하우가 결합되어 있다는 겁니다.
아, 전문가 노하우까지요?
네. 자료에 언급된 그 심재호 대표님처럼 보험 영업 교육에 한 20년 이상 몸담으신 전문가의 경험, 그리고 노하우, 또 아까 말씀드린 스핀 셀링이나 인사이트 셀링 같은 효과가 이미 입증된 방법론들, 이걸 AI가 학습했다는 게 중요합니다.
그렇군요.
이건 뭐 단순한 대화 시뮬레이션이 아니고요. 실제 보험 영업 현장에서 통하는 그런 섬세한 질문 기술들, 예를 들면 문제의 심각성을 고객 스스로 탁 느끼게 하는 시사 질문이라던가 해결했을 때 그 긍정적 결과를 상상하게 만드는 해결 질문.
네, 시사 질문.
이런 활용법을 정말 실전처럼 익힐 수 있다는 뜻입니다.
와, 전문가 노하우가 AI에 이렇게 내재되어 있다니 상당히 흥미로운데요. 그럼 뭐랄까 거의 24시간 옆에 있는 베테랑 코치 같은 느낌이겠네요. 혹시 연습 끝나고 나서 어떤 점이 좀 부족했는지 피드백도 받을 수 있나요?
아, 네, 당연히 가능합니다. 세 번째 강점이 바로 객관적이고 구체적인 피드백입니다.
어, 피드백이요.
네. AI가 상담이 딱 끝나면 학습자의 질문 패턴이라든지 고객 반응 유도 방식, 아니면 해결책 제시 시점 같은 걸 다 분석합니다.
분석을 하는군요.
네. 그래서 단순히 잘했어요 또는 못했어요 이게 아니라 아, 문제점은 효과적으로 유도하셨는데 해결책이 가져다줄 긍정적 가치를 고객이 충분히 상상하도록 이끌지는 못했습니다 와 같이 아주 구체적인 분석 결과를 주는 거죠.
와.
이걸 통해서 이제 학습자는 자기 강점 또 개선점을 명확히 알고 다음 연습에 반영할 수 있게 됩니다.
피드백이 그렇게까지 구체적이라면 와, 학습 효과를 확실히 높일 수 있겠어요. 마지막으로 또 어떤 가치가 있을까요?
네 번째는 개인 맞춤형 학습하고 실전 대비 능력을 강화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
맞춤형 학습이요.
네. 자료에 소개된 그 3단계 실습 프로그램처럼요. 처음에 진단해서 현재 수준 파악하고 또 좀 취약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강화하는 훈련도 가능하고요. 더 나아가서는 실제 만날 고객 정보 있잖아요. 뭐 예를 들어 직업, 가족 구성, 예상 관심사 같은 거요. 이걸 입력해서 그 고객에게 딱 특화된 맞춤형 시뮬레이션까지 해볼 수 있습니다.
아, 정말 실제처럼요.
네. 게다가 AI가 고객의 저항 수준을 매우 수용적부터 매우 강한 저항까지 한 5단계 정도로 조절할 수 있거든요.
저항 수준 조절이요.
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, 보험이라면 나 무조건 싫어. 이렇게 반응하는 아주 까다로운 고객 있죠. 뭐 레벨 4나 5 정도. 이런 고객을 어떻게 설득하고 신뢰를 쌓을지 미리 대비하는 훈련도 가능한 겁니다.
이야, 정말 정력강 지능이네요. 종합해보면 이 AI를 활용한 상담 롤플레이는 보험 셀러분들이 단순히 뭐 상품 지식만 외우는 게 아니라 실제 고객과의 상호작용 속에서 그분들의 숨겨진 니즈를 파악하고 또 최적의 해결책을 제시하는 상담 전문가로 성장하도록 돕는 핵심적인 도구가 될 수 있겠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고객에게 진짜 가치를 전달하는 역량을 키우는 거네요.
정확합니다. 결국 핵심은 그거거든요. 고객이 스스로 문제의 중요성, 그리고 해결의 필요성을 정말 절실히 느끼도록 이끄는 것.
근데 AI 롤플레이는 바로 이 능력을 아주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체득하게 만드는 강력한 훈련 방식이 될 수 있는 겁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살펴본 자료들은 이 AI와의 롤플레이가 단순한 연습 도구를 넘어서서 실제 상담 성공률 자체를 높이는 실질적인 훈련 솔루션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자, 여기서 당신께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. 만약 당신이 설득해야 할 상대방의 예상 저항 레벨을 미리 파악하고 그에 맞춰서 연습할 기회가 주어진다면 당신의 접근 방식은 어떻게 달라질까요? 한번 생각해 보시면 흥미로운 통찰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.